안녕하세요. 동그리골프TV의 이동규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요새 아주 핫한 아이템이죠. 타이틀리스트의 새로운 드라이버 TS2를 한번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시타도 해볼 예정입니다. 제가 사용하는 클럽은 아니고요. 저는 뭐 타이틀리스트 클럽을 워낙 좋아하고 실제로 지금도 사용을 하고는 있는데 제 클럽은 아니고요. 저희 매장에 자주 오시는 그 이현호님, 이현호 회원님이 빌려주셨습니다. 지금 이쪽에 타이틀리스트 이 TS2 드라이버하고 핑의 i500 아이언이 있는데요. i500 아이언도 요새 아주 핫하죠. 새로 나온 신형 아이언인데 중공구조에 그것도 이제 이따가 다음 편에서 리뷰를 진행할 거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이 TS2 드라이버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이 드라이버를 쳐봤어요. 진작에 쳐봤는데 이 샤프트가 아주 재밌어요. 투어 AD에서 새로 나왔죠. 투어 AD VR이라고 하는 이 샤프트인데요. 아주 이 호환이 좋은 것 같아요. 이 스펙 자체가 이 TS2 드라이버하고 이 VR 샤프트하고 아주 잘 맞아 떨어지는 궁합이라고나 할까요? 되게 뭔가 무겁지 않은 그런 샤프트이지만 생각보다 이 강성이 있습니다. 강성이 있어서 내가 휘둘를 때 타이밍을 좀 맞추기도 편하고, 더군다나 이 TS2의 가장 장점은 기존의 타이틀리스트 드라이버의 그 타감을 전혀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. 저는 타이틀리스트 드라이버를 계속 써와서 누구보다 더 잘한다라고 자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타이틀리스트의 905 드라이버부터 시작해서 907, 뭐 910, 913, 뭐 지금 쓰고 있는 것도 913 드라이버고요. 915도 사용을 해봤고 917도 사용을 해봤습니다. 근데 타이틀리스트는 흔히 선수들이나 프로들이 이야기를 하는 게 있죠. 그 때리는 느낌이 있다. 딱딱하고 좀 둔탁한 때리는 맛이 있다라고 하는데, 그 타감을 싫어하는 이제 선수들은 좀 타이틀리스트를 기피하고 뭐 핑이나 아니면 뭐 브리지스톤류의 채나 뭐 여러 가지 많죠. 뭐 다양하게 다른 채들을 좀 많이 쓰는데, 타이틀리스트를 이 선호하는 이 선수들이나 프로들은 그 특유의 때리는 맛, 까는 맛, 흔히 공을 깐다고 하는데 그 때리는 타감이 좋아서 사용을 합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. 확실히 좀 뭔가 둔탁하지만 그때 그 때리는 그 쫄깃함, 뭔가 시원하게 때려도 얘가 받아줄 것 같은 뭔가 그런 타감이 있는데, 이 TS2에서는 절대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. 뭔가 쫄깃쫄깃, 뭔가 제 느낌대로, 제 나름대로의 느낌은 약간 그 핑류의 그 헤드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느낌이. 그래서 그 흔히 우리가 타이틀리스트에서 나타나는 그 때리는 맛, 둔탁한 느낌이 사라지고 뭔가 쫄깃쫄깃 땡땡 이 탄성이 좀 많이 느껴진다고나 할까요? 타감도 그렇고요. 타구음도 기존의 타이틀리스트의 타구음이 아니라 조금 더 깡깡거려지는 느낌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TS2가 나오면서 가장 좀 이야기가 많았었던 게 기존의 클럽보다 15야드를 늘렸다라고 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샤프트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기존에 치던 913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더 나가더라고요. 풀 파워로 때렸을 때. 근데 뭔가 거리적으로 확 늘었다라고 느끼기보다는 좀 치기 편하다, 타감이 좋다, 내가 기존에 쳐왔던 그런 느낌은 아니다 라는 거, 구매 의사도 좀 있을 정도로, 저는 어차피 타이틀리스트 채를 좀 계속 써왔었으니까요. 근데 지금 현재 이 가격이 조금 높아요. 100만원 정도 가까이 되는 이 세팅이거든요. 이 헤드와 샤프트가. 그래서 조금 더 가격이 낮아지면 좀 구매 의사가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. 근데 잘 안 낮아지더라고요. 다음 후속 모델이 나오기 전까지. 자, 한번 때려보자. 맛은 좋았는데 조금 떴네요. 중앙에 아주 잘 맞고 있습니다. 잘은 맞았는데 점프 점프 더 더 더 더 더 더 더. 확실히 손맛이 좋네.
타점은 아주 잘 맞았고요. TS2의 이 밑바닥 디자인을 한번 봐보시죠. 굉장히 좀 이쁘죠? 미끈하게 빠져 있는데 디자인에서 좀 특이한 점은 오른쪽에 이 무게추가 달려 있는데 타이틀리스트의 915 드라이버, 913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무게추가 있습니다. TS3는 917 드라이버처럼 이쪽에 길다랗게 무게추가 달려 있는데요. 완전히 그 917 드라이버처럼 그 타감과 그 디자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TS3는 그냥 917 같은 느낌이에요. TS2는 915하고 913하고 좀 비슷한 면이 많고요. 자, 제가 말씀드렸던 투어 AD VR6 모델입니다. 파란색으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샤프트는 플렉스 S의 60g대 샤프트이고요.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습니다. 저는 이 TS2를 완성시키는 건 이 샤프트인 것 같아요. VR 샤프트. 새로 나온 신형과 궁합이 아주 잘 맞거든요. 이 TS2를 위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랄까? 굉장히 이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요새 아주 핫한 아이템이죠. 타이틀리스트의 TS2 신형 드라이버 시타 리뷰를 해봤는데요. 굉장히 힘드네요. 처음에는 몸이 하나도 안 풀려 있었는데 계속 때리고 나니까 몸이 다 풀렸습니다. 일단은 현재 이 드라이버로 찍은 거리는 267.92m, 270m 가까이를 일단 쳤는데 조금 더 때리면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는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9.5도 드라이버라서 발사각이 좀 높게 찍히기 때문에 아직 조금 손해인 느낌. 저는 이제 기존에는 7.5도 드라이버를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발사각이 조금만 낮춰지면 거리가 더 나갈 수 있겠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. 제가 TS3와 2를 다 쳐봤지만 역시나 저는 TS2에 더 한 표를 주고 싶고요. 다른 드라이버, 뭐 캘러웨이라든지 테일러메이드의 뭐 M3, M4, 뭐 핑의 뭐 G400이라든지 이런 라인들과 뭔가 상대를 해도 충분히 손색이 없을 만큼 뭔가 퍼포먼스적인 부분과 디자인적인 부분, 그리고 샤프트하고의 궁합까지 아주 잘 맞는 모습을 보입니다. 다만 단점은 너무 비싸요. 지금 약 돈 100만원 정도 가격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게 한 5, 60만원 정도면 구매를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할 수 있는 정도. 100만원은 너무 비쌉니다. 그냥 지금 드라이버를 쓰고 마니까 조금만 다운이 됐으면 좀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. 이 드라이버 때문에 요새 고민이시거나 구매를 이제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 하나의 또 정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마치고요. 이것 외에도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화면 하단에 제 카카오톡 아이디나 인스타그램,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동글이 골프 모임 네이버 밴드로 오시면 저하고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니까요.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동글이골프TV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영상 하단에 좋아요 다운 버튼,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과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